금방 우리가 성가대 찬양을 들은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사순절의 절기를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 마지막으로 하신 중보자로서의 기도가 요한복음 17장이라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때 기도하시면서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님을 바로 알 때 영생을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영생을 얻지 못한다 하는 그런 말씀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잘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바른 지식과 확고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물론 바른 지식과 확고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겠지만은 더 사순절 절기를 통해서 나의 신앙 고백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기독교의 가장 강력한 적은 누구인지 아십니까? 우리 기독교를 반대하는 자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 기독교 안에 있는 혼합주의자들, 종교다원주의자들과 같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이 혼합주의자들이나 종교다원주의자들은 자신들이 굉장히 합리적인 척, 마음이 넓은 척 하면서 우리 기독교의 진리와 다른 종교의 진리가 차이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종교마다 다 나름의 진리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믿든지 불교를 믿든지 무엇을 믿어도 진리에 도달하는 것은 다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물론 종교마다 자신들이 주장하는 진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의 진리와 다른 종교의 진리는 절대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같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절대적 진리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외에 우리에게 영생을 줄 구원자가 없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도 영생을 얻을 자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종교다원주의자들, 혼합주의자들은 이 세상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각 종교마다 수많은 구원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직 구원자이신 이 예수님을 믿기 위해 초대교회 성도들은 엄청난 희생을 치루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처형당하기도 하였고 자신들이 가진 재산을 다 빼앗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이 엄청난 박해를 피해서 어쩔 수 없이 비밀 지하 무덤으로 들어가 숨어서 신앙생활을 이어가기도 하였습니다. 로마와 유럽의 비밀 지하 무덤을 우리는 카타콤이라고 하고요. 소아시아, 터키 지역에 있는 이 비밀 지하 무덤을 데린구유라고 합니다. 아마 이 카타콤이나 데린구유 가보신 분들이 계시겠지만요, 성지순례를 가보면 이 무덤들은 수십 미터 지하로 내려가 있습니다. 정말 내려가 보시면 내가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깨닫게 됩니다. 정말 신앙생활을 잘 해야겠다는 그런 다짐도 저절로 나오는 것이 바로 카타콤에 들어가 보면, 데린구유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알게 됩니다. 초대 기독교인들은 그 무덤 안에서, 그 비밀 무덤 안에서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도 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로서 그들만이 서로 알아볼 수 있는 비밀스럽게 상징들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물고기 모양의 익투스입니다. 이 익투스는 헬라어로 이렇게 익투스라고 쓰고요, 물고기라는 뜻입니다. 약자죠, 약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이 말의 약자입니다.
이것을 오늘 베드로가 같은 뜻으로 하나님께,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것들도 많이 알아야 하지만 최소한 다음에 있게 될 이 네 가지만큼은 분명히 알아야 하고 확고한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첫째가 예수님께서는 참 인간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참 인간이셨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구약 성경에도 여러 이름이 나오는데 바로 여호수아, 호세아 다 같은 뜻의 이름입니다. 구약의 이름은 여호수아, 호세아, 신약의 이름은 예수, 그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그 뜻은 무엇입니까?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렇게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 단 한 분만의 이름이 아닙니다. 이 구원이라는 이름의 뜻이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녀를 낳아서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아마 한 동네에서 예수야 그러면 여기저기서 예예 다 그랬을 거예요. 우리도 이름 많잖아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요사의 아들 이름이 다 비슷해가지고 제가 이름이 헷갈릴 때가 많아요. 유튜브에 가거나 어린이를 가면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비슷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 예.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이 구원이라는 예수 이름이 많았어요. 한 동네에도 여러 명씩. 그래서 수많은 예수와 구별해주기 위해서 성경에서는 나사렛 예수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름이 예수라는 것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구원자라는 말씀도 되지만 또한 예수라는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정확하게 인간이셨다 하는 증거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아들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이면서 동시에 정확하게 인간이셨다 하는 이 사실을 알고 믿고 우리 그렇게 고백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예수님의 이 개인적인 이름, 명칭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예수님의 공식적인, 공적인 명칭, 이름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수많은 그리스도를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석가나 마호멧이 그들에게는 그리스도요 메시아입니다. 심지어 신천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가 확 드러났잖아요. 신천지의 교주 이만희도, 또 여러분 이렇게 길을 쭉 가서 보시면 교회를 참 멋지게 잘 지어놓은 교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회, 세계 복음 선교회. 아, 정말 멋있게 교회를 잘 지었는데요. 어떤 교회들은 우리가 잘 지었는 것을 빚을 갚지 못해가지고 이 하나님의 교회에다가 경매로 빼앗긴 교회가 많아요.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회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그 단체의 안상홍, 다 우리나라 사람들이에요. 다 그들에게는 메시아요, 다 그들에게 그리스도예요. 보혜사예요. 그들이 다 보혜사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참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이죠. 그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옛날에 구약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제사장, 그것도 특별히 대제사장을 세우실 때, 또 선지자를 세우실 때, 왕으로 세우실 때 그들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부었다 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승인을 받았다 하는 뜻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사장도 되시고 선지자도 되시고 왕도 되셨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삼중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사장 잘 아지 않습니까? 구약의 제사장들은 인간들의 편에서 죄인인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동물의 피가 아니라 당신의 몸과 피를 희생제물로 드리셔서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인간 편에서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지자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것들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 스스로 되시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곧 직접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인간들에게 전달해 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왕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직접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섬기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만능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이 참 그리스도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대제사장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왕 되신다. 그렇게 우리는 알고 믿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본질적으로 사람의 아들, 인간과는 다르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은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과 동일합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헷갈리는 부분이 삼위일체입니다. 아니, 아들이면 아들이지 어떻게 또 하나님이냐. 참 신비롭죠. 신비로운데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에 예수께서 세례받고 올라올 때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되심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심지어 사탄도 말이죠. 마귀도 예수님에 대해서 마태복음 8장 29절 말씀 보시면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렇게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마귀들도 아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되심을. 성경의 많은 인물들, 세례 요한도, 마르다, 마가, 나다나엘 등등이 다 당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도 하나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만나줬을 때 도마가 뭐라고 그럽니까? 아, 주님 정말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다 같은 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의 사람들이나 지금 현대의 사람들이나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스스로가 하나님이시라고, 당신이 하나님 아들이 되심을, 그 종교 지도자들이 믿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막 화가 나가지고 그냥 예수님 십자가에 죽이도록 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좀 길지만요, 30절에서 33절 말씀 보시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그러니까 당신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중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아니, 네가 어떻게 하나님이냐. 그래서 돌로 치려고 하고는 결국은 십자가에 신성 모독죄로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지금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그럽니까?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정도로 봅니다. 예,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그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냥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이심을 바르게 알고 믿고 나의 하나님이시여라고 그렇게 도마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께 고백을 해야 하겠습니다. 넷째로 구세주입니다. 구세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보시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가르쳐준 이야기죠. 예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을 살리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세주입니다. 구주시고 인생의 주인, 주님, 묶어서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구세주가 되시는 증거는 우리가 오늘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신앙 고백을 했는데 신앙 고백이 예수님에 대해서 5가지 고백을 합니다. 5가지 고백. 무엇입니까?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그리고 우리 처소를 예비하시기 위해서 하늘로 승천하셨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 그리고 때가 되면은 이 땅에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게 될 것이다. 이 5가지 고백.
바로 우리의 구세주, 구원의 주, 주님이 되심은, 주인, 우리의 주인, 나의 주인, 참된 주인이 되심을 정확하게 다섯 가지 고백 속에 우리는 확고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금도 너는 내 것이라고 그렇게 인쳐주시고, 소유권은 야, 너가 주인 아니야, 내가 너 주인이야, 그렇게 소유권을 지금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뭐라고 합니까? 성도들은 나의 주님, 나의 구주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당시 로마 사람들은요, 가이사가 우리의 주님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이사가 우리의 주님이다. 하지만 성도들은 자신들을 죽이려는 로마 군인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구세주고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라고, 주인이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고백하였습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어떤 성도들은 십자가의 형틀에 또는 끓는 가마에 죽임을 당하였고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맹수의 밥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사람도 예수님께서 구세주 되심을 부인하지 않았고 그들이 처한 그 죽음의 현장 앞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만 할 뿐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렇다 정확하게 예수님께서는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알고 믿고 그렇게 우리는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숱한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익투스라고 힘있게 외쳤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이 신앙의 고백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바로 끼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심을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이 주님만 믿고 이 주님만 의지하고 이 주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가 충성을 바쳐 이 땅을 살아갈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나아가 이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이 존귀하신 이름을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